네, 안녕하세요. 태알남JOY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능게 굿거리 이제 3장 3절 이어서 배울 건데, 이제 악보상으로 따지자면은 17페이지 첫 번째 줄부터 네 번째 줄이고요. 능게 굿거리의 장단수로 따지자면은 33번째 장단부터 36번째 장단까지입니다. 먼저 구음, 오늘 배울 4장단 구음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라 솔 도 라 솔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라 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이렇게가 되겠고요. 이걸 태평소로 연주하게 되면은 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장단씩 배워볼게요. 먼저 첫 번째 장단인데요. 이거. 잠시만요. 오케이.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 장단 배워보실 건데, 얘는 선생님들이 이미 배우셨어요. 네. 하지 않으셨지만 이미 배우셨습니다. 어디냐면은 이제 9번째 장단과 그 다음에 이제 17번째 장단 맞나요? 아니죠. 21번째 장단이죠. 9번째 장단과 21번째 장단에서 나왔던 거예요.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네, 이거죠. 그러면 운지 한번 해보고 한 번씩만 해보겠습니다. 했던 거니까. 네, 보세요. 운지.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그러면은 연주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제가 장구 칠 테니까, 장구 치면서 구음할 테니까 한번 연주해 보세요. 갑니다. 33번째 장단이에요. 시작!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네, 그렇죠. 그럼 두 번째 장단 봐보세요.
여기서도 두 번째 장단에서도 파가 나오는데, 파는 지난번에 이제 두 개, 세 개, 왼손 두 개, 오른손 세 개 막은 상태가 솔이죠. 솔에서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그 밑에 구멍에다가 딱 맞게, 이 지공에다가 이 구멍에다 맞게 되면 이게 파라고 배웠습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서 한번 구음 두 번 들어볼게요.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두 번 더 갑니다. 구음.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한 번 더 갈게요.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네, 그러면은 운지하면서 구음 두 번 가봅니다. 따라오세요. 시작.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한 번 더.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네, 두 번 불어볼게요. 한 번 더. 네, 그러면은 장구 치면서 구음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저와 함께 구음하시거나 아니면은 태평소 연주해보세요. 두 번째 장단, 두 번째 줄 갑니다. 시작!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줄 보시면은 고음 라솔 도가 나옵니다. 고음 라솔 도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고음 도가 깔끔하게 나시는 분들은 라솔 라솔 도 라솔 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가 좀 뭔가 좀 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라솔 도 새끼손가락을 막으시면 돼요. 이렇게 새끼손가락 막으시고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떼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좀 음정이 살짝 낮아지긴 합니다. 예. 하지만 이렇게 하실 바엔 이런 식으로다가 시원하게 내주시는 게 좋겠죠. 네, 그러면은 구음 두 번 들어볼게요. 장구 치면서 구음 두 번 해봅니다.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레 도 라솔. 한 번 더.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레 도 라솔. 네, 운지하면서 구음 들어보세요. 갑니다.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미레 도 라솔. 한 번 더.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미레 도 라솔. 한 번 더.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레 도 라솔. 네, 이 장단 끝에 보시면 제가 도 미레 도 라솔 한 적도 있고 도 레 도 라솔 한 적도 있어요. 네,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선생님들께서 편하신 걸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가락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네네. 그러면 한번 두 번 들어볼게요. 두 번. 지금은 장단 끝에 부분을 도레 도 라솔로 간 거고요. 이번에는 도미레 도 라솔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장구 치면서 구음 두 번 해볼 테니까 선생님들은 저와 함께 구음하시거나 태평소 연주 두 번 해보실게요. 갑니다. 시작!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레 도 라솔. 이번엔 끝에를 도미레 도 라솔로 갈게요. 갑니다. 같이 할게요. 시작! 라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미레 도 라솔. 그렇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줄 보시면은 구음 두 번 들어보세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원래대로라면 여기에서 도, 도, 쉬고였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번에는 장단을 아예 끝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도, 도, 안 쉬고입니다. 안 쉬고. 쉬는 게 없어요. 한 호흡에 가는 거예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운지하면서 구음 해볼게요. 보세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한 번 더 갑니다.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네, 두 번 불어볼게요. 한 번 더.
네. 그러면은 제가 장구 치면서 구음해 볼 테니까 선생님들께서는 한번, 아니 두 번 저와 함께 구음하시거나 태평소 불어보실게요. 갑니다. 시작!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한 번 더 갑니다. 갑니다. 시작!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해서 네 장단 배워봤는데요. 네, 두 번씩 한번 네 장단을 두 번씩 구음하고 운지하면서 구음하고 불어보고 선생님들끼리만 불어보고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먼저 장구 치면서 구음 같이 가요. 갑니다. 시작! 랄라 솔라 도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라 솔 레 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전해가락으로 갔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죄송합니다. 갑니다. 시작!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라 솔 도 라 솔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라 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한 번 더 갈게요. 같이 갑니다. 구음 시작! 랄라 솔라 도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라 솔 도 라 솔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미 레 도 라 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그러면은 운지하면서 구음 두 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라 솔 도 라 솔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라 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한 번 더 갈게요. 갑니다. 시작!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라 솔 도 라솔 라솔 미레 솔 미레 도 미레 도 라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솔 레 솔. 쉬고 쉬고. 네, 두 번 불어볼게요. 들어보세요. 혹은 저와 함께 같이 갑니다. 같이 연주해볼게요. 시작! 네, 그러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그러면은 저는 장구 치면서 구음을 할게요. 선생님들께서는 저와 함께 구음하시거나 아니면은 태평소 연주 해보시도록 합니다. 두 번 가볼게요. 시작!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라 솔 도 라 솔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라 솔 도 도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랄라 솔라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랄라 솔 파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clears throat> 라 솔 도 라 솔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미 레 도 라 솔 도 도 <clears throat> 레 솔 레 도 레 도 라 솔 레 솔. 쉬고 쉬고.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서 능게 굿거리 마무리되는 4장단까지 배워봤고요. 이제 3절에서 끝난 거예요. 3절까지 해서 다 배우신 겁니다. 가락만은 다 배우신 거죠. 그러면은 오늘 수업 마무리하기 전에요, 제가 굿거리 장단 5장단을 칠게요. 이제 다들 아시죠? 한 장단은 예비장단 들으시고 나머지 4장단, 두 번째 장단부터 연주하시는 거예요. 가봅니다. 가볼게요. 준비하시고요. 한 장단 듣고 나오세요.
네, 이상 이렇게 해서 오늘 능게 굿거리 33번째 줄, 33번째 장단부터 36번째 마무리해야 되는 장단까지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알남 조이였습니다.